안녕하십니까. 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. 예, 지난주 예, 좀 가, 좋은 각도를 좀 보였어요. 예. 자, 제가 여기서 우려감, 그래서 지난주 영상에서 양봉이 좀 주봉으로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두 개 이상 일단 예, 주봉 양봉이 나왔어요. 예. 자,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앞전 돌파, 고가 돌파 육만 오천 원짜리 에서 한 번 더 맞고 내려올 가능성도 아직 열어놔야 됩니다. 이렇게 한 번 될 가능성이 높아요. 자, 뭐 아시겠지만 실적은 일, 사분기 이제 최악의 예, 쇼, 어닝 쇼크가 나올 거고요. 자, 영업이익 일 위 자리도 자, 뭐 이런 거 나오죠. 예, 뭐 보셨을 텐데 이제 삼성전자가 오 위로 밀려날 거예요. 현대차, 기아가 예, 워낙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앞쪽으로 약진할 가능성이 높죠. 은행주들이야 뭐 원래 그런 거고. 예. 자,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어, 이천이십이 년 작년 일 분기에 십사조를 했단 말이에요, 영업이익이. 근데 이번 예, 이조가 깨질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오 위로 밀려날 가능성이 높다. 이런 것들. 근데 충분히 앞전에서 반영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삼성전자는 예, 그림을 그려야 되는 종목이죠. 즉 선물, 즉 예, 바이코리아의 예, 일 번 타겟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어, 외부에서 들어온 수급들, 뭐 그리고 기관도 예, 지수 플레이할 때 예, 수급들, 이런 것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죠. 자, 지난주도 예, 삼 거래일 여기 양봉 세 개 마지막에 예, 외국인들 순매수 충분히 좀 들어왔고, 예, 기관도 예, 여기서 예, 일, 이, 삼 월화수 목까지는 예, 순매수를 또 보였다는 얘기죠. 양호한 수급으로 끌어올릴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일본과의 그런 기대감, 그죠? 예. 자, 화이트리스트. 예. 자, 뭐 몇 년 동안 좀 좋진 않았었죠. 지난 예, 정권 때 좀 일본하고 좀 그런 게 있었는데, 이번에 예, 어쨌든 뭐, 뭐 다른 정치적인 얘기를 떠나서도 좀 풀어낸 게 있죠. 그래서 예, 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, 사실은. 자, 일본 수출 규제 해제되면서 예, 여러 가지 또 반도체법들, 반도체 그런 관련주들이 예, 좀 바닥에서 좋은 흐름을 좀 보인 것도 사실입니다. 자, 이런 것들도 뭐, 예, 좋은 소식이 되겠죠. 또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예, 바닥에서 좀 침착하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 예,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삼성전자는 역시나 예, 이번 주 삼백일 선 돌파 안착, 예, 이게 예, 주 임무가 되겠죠. 이쪽에서는 삼백일 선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어요. 이건 맞자마자 내려왔는데 이번에는 예, 소화하는 예, 그런 힘을 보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 주도 당연히 저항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앞전 저가.
자, 밀려도 상관없습니다. 밀려도 상관없는데 이왕이면 조금 높이고 밀리는 게 좋죠. 그래야 이 추세를 받아서 N자 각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지금 N자가 너무 각도가 누웠죠. 뭐 이런 걸 원하는 거죠. 곧 저점이 확확 높여줘야 되는데 좀 아쉬운 건 있어요. 좀 더 각도가 활발하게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당연히 외국인 수급들 더 기대를 해봐야 되고요. 삼백, 이번 주는 삼백일선 돌파, 육만 오천 원에 최대한 근접. 예, 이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또 매물도 나올 거예요. 또 육만 오천 원 되면. 자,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뭐 최악의 예, 실적이 나올 거다 뭐 이런 얘기 나오죠. 예, 올해 뭐 큰 적자폭이 나올 거고 내년도 예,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리포트들 나오는데, 자, 하이닉스는 또 바닥에서 외국인들 매도세가 좀 셌고, 예, 기관은 계속 지금 매수를 하고 있어요. 이날부터 꺾이는 날부터 예, 계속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는데 삼성전자에 비하면 차트가 사실 좋진 않아요. 그죠? 예, 조금 더 좋진 않습니다. 이정 저가 깨는 막 모양으로 가기도 했고, 그리고 조금 더 박스의 순응, 예, 그죠? 예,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히 있다라는 거. 예, 그리고 실적 최악은 이미 여기, 여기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구만 오천 원인데 얘는 예, 단위 박스가 예, 구만 오천 원, 얘도 뭐 막 돌파해서 날아갈 것 같진 않지만 예, 마찬가지예요. 박스 돌파 실패하더라도 어느 정도 삼백일선 근접했다가 밀려야 될 필요가 있죠. 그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예, 추세로 바뀐다는 거죠. 그렇죠? 예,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뭐 조정이 크게 와도 이런 데서 꺾는다든가 이런 흐름을 볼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삼성전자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 업황 바닥을 다 치부를 드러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이제는 시장의 큰 위기만 조금 어, 줄어든다면 이제 바닥을 잡고 상승세로 터닝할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